요한복음 4장 43절에서 54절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를 떠나 갈릴레아로 가셨다. 예수님께서는 친히 예언자는 자기 고향에서 존경을 받지 못한다고 증언하신 적이 있다. 예수님께서 갈릴레아 가시자 갈릴레아 사람들이 그분을 맞아들였다. 그들도 축제를 지내러 예루살렘에 갔다가 예수님께서 축제 때에 그곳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는 물을 포도주로 만드신 적이 있는 갈릴레아 카나로 다시 가셨다. 거기에 왕실 관리가 한 사람 있었는데 그의 아들이 카파르나움에서 앓아 누워 있었다. 그는 예수님께서 유다를 떠나 갈릴레아 오셨다는 말을 듣고 예수님을 찾아와 자기 아들이 죽게 되었으니 카파르나움으로 내려가시어 아들을 고쳐주십사 하고 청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표징과 이적을 보지 않으면 믿지 않을 것이다. 그래도 그 왕실 관리는 예수님께 주님, 제 아이가 죽기 전에 같이 내려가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가거라. 네 아들은 살아날 것이다. 그 사람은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이르신 말씀을 믿고 떠나갔다. 그가 내려가는 도중에 그의 종들이 마주와서 아이가 살아났다고 말하였다. 그래서 그가 종들에게 아이가 나아지기 시작한 시간을 묻자 어제 오후 1시에 열이 떨어졌습니다 하고 대답하는 것이었다. 그 아버지는 바로 그 시간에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네 아들은 살아날 것이다 하고 말씀하신 것을 알았다. 그리하여 그와 그의 온 집안이 믿게 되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유다를 떠나 갈릴레아로 가시어 두 번째 표징을 일으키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네, 오늘 두 번째 표징을 보여주신 주님께서 말씀을 좀 잘 들어보시면 우선 먼저 갈릴레아에서 사마리아를 떠나 갈릴레아로 가셨는데 먼저 예수님께서는 고향에서 존경받지 못한 것을 이제 요한복음사가는 적고 있어요. 그런데 갈릴레아 가서는 환영을 받았거든요. 프랑스 속담에 이런 말이 있어요. 자기 방에서는 아무도 천재는 없다 하는 말이죠.
예수님께서 갈릴래아에서 이제 그런 환대를 받으셨지만 고향인 나자렛에서 다시 말하면 그 경험들을 기억을 하시면서 예언자는 자기 고향에서 존경을 받지 못한다고 증언하신 적이 있어요. 이 프랑스 격언이라고 하는 이 속담에 자기 방에서는 아무도 천재는 없다, 이 말이 <laughs> 우리 마음에 좀 와닿기도 하죠. 집안에서 우리 자녀들이라든가 우리 식구들을 이렇게 존중하고 그런 부분들이 있지만 그 안에 있는 좀 탤런트를 더 발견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자기 방에서는 천재는 아무도 없다 하는 이 말이 공감이 충분히 가고 있죠. 똑똑하고 잘난 사람, 곧 천재 옆에서는 사람들이 자신의 한계만을 바라보는 그런 어려움을 가진다는 뜻이 아닐까요? 그런 점에서 일리가 있는 말씀이라고 좀 저도 생각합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들의 경험에서도요, 많이 만나는 일입니다. 그렇죠? 그래서인지 이 안타까운 일들이 있는 것들이 이제 종종 나타나죠. 가까운 사람들에게 나의 판단력, 또 우리의 판단력, 나의 태도, 또 우리의 태도도 역시 온전하지 못하는 경험을 많이 갖게 된다는 것이고, 그런 점에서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경험들입니다. 그런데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45절에 가서는요, 예수님께서 갈릴래아에 가시자 갈릴래아 사람들이 그분을 맞아들였다 하는 그런 복음 볼 수 있죠. 아마도 예수님께 그 이후에도 이제 쓰긴 쓰여 있었죠. 그들도 축제를 지내려 예루살렘에 갔다가 예수님께서 축제 때에 그곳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기 때문이다. 아마 또 그렇고 예수님께서 이루신 카나의 기적을 목격한 것은 아닐까. 또 이렇게 인간은 공동체를 무리를 이루면서 살아가지만 모두 모두 하나가 되기를, 일치가 형성되기를 정말 바랍니다. 가정의 일치, 또 나라의 일치, 국가적인 평화의 일치 마찬가지죠. 이것을 위해서 우리는 신앙적으로 볼 때 은총생활, 즉 예수 그리스도와 맺는 믿음의 뿌리에서 최고의 일치를 선물받게 되는 것이죠. 그 순간 우리는 나와 그리스도의 일치, 또 일치된 우리 가족과의 일치, 신앙인들의 일치, 또 신앙인들이 비신앙인들과의 일치. 그래서 이것이 확장되는 일치, 인류의 일치, 그리고 나라의 하나됨, 세상의 하나됨을 바라볼 수 있어요. 그리고 매번 우리가 주일미사 때 보편지향 기도 있죠. 거기서 우리가 세상의 평화 일치를 위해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현실을 보십시다. 현실에서 일치를 위해서, 그렇죠? 일치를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는가? 기도하면서 동시에 일치를 위한 우리의 어떤 그 실천 태도는 어떤 것일까 하는 거죠. 이 일치를 위해서 각자 뛰어난 능력이 필요한 것은 느끼지만 꼭 뛰어난 일치, 일치를 위해서 뛰어난 능력이 정말 서로 협력하면 너무 좋지만 그 필요한 것이라기보다 오히려 우리가 뛰어나지 않는 부족한 부분을 채우는 것으로 충분하지 않을까요? 끌고 가는 일치, 높은 곳을 향해서 끌고 가는 일치가 아니라 부족한 사람들에게 좀 채워줄 수 있고, 그렇죠? 그런 것들이 일치를 향해 나가는 하느님의 방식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방식이에요. 이것이 예수님의 주장이고 예수님의 일치의 기술입니다. 예수님 일치의 기술은 능력 있는 사람들이 능력 없는 사람들 자꾸 끌고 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부족한 부분들, 채워야 될 부분들을 예수님께서는 채워주시고, 그것이 바로 뭡니까? 기적을 베풀어 주시고 오늘 복음에 나오는 그 치유를 해주시고요. 그죠? 이런 거거든요. 용서해 주시고 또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그런 것이죠. 이것이 진정한 일치의 기술이라고 볼 수 있어요. 예수님의 기술이죠. 다시 말해서 일치를 위해서 완전한 능력과 비법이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단지 미워하지 않고 시기하지 않는 것, 이것이 일치의 왕도입니다. 가정에서도 그렇고요. 나라에서도 그렇고요. 서로 싸우지 않으면 돼요. 다시 말해주면 슬픔을 야기시키는 시기심, 그 시기심의 반대가 바로 일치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일치 안에서는요, 나의 성공과, 즉 우리의 성공과 너의 선, 다른 사람의 선, 이것을 서로 더불어 즐기면서 이루고 배울 수 있기 때문인 것이죠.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의 말씀이 힘이 우리에게 되어줍니다. 오늘 복음에서 궁중 관리는 처음에 자신의 아들이 살아난다는 예수님의 말을 믿지 않았어요. 물리적인 예수님의 현존 없이 예수님이 가시지 않은, 어떻게 보면 마르다와 마리아에서 마르다의 그런 역할과 비슷하죠. 당신이 계셨다면 우리 오빠는 안 죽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살아날 거다. 교리는 알고 있으니까 종말에 그렇게 될 걸 믿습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현존 없이는 기적이 일어날 리 없다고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관리가 충분히 이해합니다. 우리도 그래요. 보이는 것에서 우리가 사라질 때 믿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안 보이는 것을 믿도록 우리가 기도하고 또 기도해야 될 것이죠. 이렇게 우리에게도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믿음의 부족을 질책받고 비난받게 되는 것이 현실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기적이 일어나는 보다 깊은 상징적인 의미가 우리 모두에게, 믿는 이들에게 요청됩니다. 상징적 의미가 있어요. 카나의 두 기적들, 혼인잔치 기적 있죠? 포도주를 많게 하는 거. 그 다음에 오늘 복음, 관리 아들이 살아난다는 거. 이 카나에서의 두 가지 기적, 포도주의 기적, 그 다음에 관리 아들의 기적. 이 두 기적 사이에 한 가지 연결점이 있어요. 말씀에 따른 믿음입니다. 첫 번째 카나의 포도주 기적은 말씀과 현존으로 기적이 완성돼요. 예수님도 계셨고 또 성모님의 말씀을 예수님께서 그대로 이루어져서 완성된 것이죠. 두 번째 오늘 복음의 기적은 오직 예수님의 말씀으로 기적이 일어난 겁니다. 오직 말씀으로 일어난 거예요. 우리도 이것을 믿어야 되겠죠. 지금 예수님께서 우리 가시적인 모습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늘 우리 성체성사 안에서 말씀 안에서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특히 오늘날 많이 아픈 분들, 의기소침한 분들, 어떤 그 영신적 장애를 가지고 계신 분들, 공황장애라든가 우울증이라든가 또 정신적인 아픔이라든가 트라우마라든가 COVID 이 시대에 우리가 많이 힘들어하는데 이런 분들에게 오늘 복음을 믿으십시오. 예수님의 말씀으로 기적이 일어났다. 말씀으로 우리가 치유된다. 이렇게 모두 믿음의 그러한 치유의 열쇠가 있는 것입니다. 잠기문을 여는 것이 열쇠잖아요. 가로막혔던 것을 여는 것이 말씀의 열쇠예요. 우리는 이렇게 믿음으로 기적과 구원이 가능하다는 것을 받아들이면 충분합니다. 이 두 기적은 바로 성사들의 표징을 미리 보는 기적들입니다. 우리 칠성사가 있죠. 이 기적이 내 영혼, 우리 영혼을 구원하기 위한 거룩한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 그래서 그 때문에 세상의 많은 것들을 변화시킬 수 있고 본래대로 회복시킬 수 있다는 것을 믿어야 되겠죠. COVID-19 분명히 회복됩니다. 믿으십시다. 교회 성사들도 마치 창조의 지속성을 계속 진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느님께서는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듯이 지금도 교회를 통해서 하느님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와 또 기도와 성사와 또 나와 우리 믿는 이들 그리고 세상의 모든 것들이 거룩하게 된다는 것, 우리 모든 것을 믿으십시오. 믿으면 구원이 옵니다. 해방이 됩니다. 치료가 됩니다. 성부와 성자 성령 여러분 모두를 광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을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말씀의 기적이 일어나기를 여러분들 선교사가 되어주세요. 감사합니다.